맛있다.
안녕하세요. 한나TV입니다. 네, 삼각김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시중에 삼각김밥 만들기 쉽게 나와 있거든요. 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 선대로 이렇게 자르면 잘 잘립니다. 그리고 코팅되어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끝 그 부분이 이렇게 같이 맞물려서 끼워주기만 하면 예쁜 틀이 됩니다. 자, 마요네즈에 청양고추와 양파를 다져서 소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참치에 있는 물기를 좀 짜줍니다. 네, 김은 비닐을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틀 위에다 밥, 소스, 그 다음에 닭가슴살, 밥 이렇게 올려서 꼭꼭꼭 다져줍니다. 네, 밥알이 흩어지지 않도록 꼭꼭 다져줍니다. 그리고 김을 이렇게 안으로 감싸듯이 감싸서 겉에 있는 김을 또 이렇게 밖으로 감싸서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네, 이렇게 밥 넣고 소스 넣고 참치 넣고 다져가면서 밥 넣고 잘 안에까지 잘 이렇게 다져주면 밥이 흐트러지지 않고 찰지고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감싸면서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고추 참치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소스 넣고 밥 넣고 네, 꼭꼭꼭 다지면서 이렇게 빼면서 다지면 잘 빠지거든요. 이렇게 삼각김밥이 예쁘게 나와요. 요거랑 같이 먹을 샐러드를 보통 올리브 오일을 썼는데 오늘은 코코넛 오일을 쓸 거예요. 요 코코넛 오일에 계란이랑 토마토랑 이렇게 볶았어요. 그리고 민트 솔트로 간을 합니다. 자, 계란만 익으면 되거든요. 여기에 양상추를 같이 섞을 거예요. 양상추를 섞으면 이렇게 식감도 좋고 보기도 좋거든요.
자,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삼각김밥을 만들어 봤거든요. 3종 한번 먹어볼게요. 깔 때는 당기면 여기 요 옆을 이렇게 잡아 당기고 또 옆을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렇게 김밥을 이렇게 이게 눅눅하지 않고 바삭한 상태로 그대로 먹을 수 있거든요.